네, 그러면 진대제 회장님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 저기 버디캐디에 제작하게 된 계기 간단히 말씀해 주시죠.
네. 네, 음, 버디캐디는 버디하는 걸 도와주는 인공지능 스마트 캐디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 제가요, 걸린, 이 버디캐디 만드는데 한 삼 년 반 넘어 걸렸는데요. 그때쯤에 그 세인트 앤드류 올드 코스, 골프의 발상지라는 거기 가서 골프를 치는데 거기 그린이 좀 넓고 크기도 한데요. 거기서 꼭 버디를 해보고 싶, 해보고 싶다 이렇게 어, 생각을 했는데 버디를 못했어요. 그린을 읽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삼 년 반 전부터 그린을 읽는 기계를 만들어 보자. 말하자면 퍼팅 궤적을 보여주는 기계를 만들자. 그러려면 그게 입체적인 그 이 지형 지, 그 지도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걸 장만하고, 그 다음 거기에다가 뉴턴 역학을 계산하고, 그걸 컴퓨터로 해서 휴대폰에 넣고 사람들이 쓸 수 있게 만드는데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리는데요. 그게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런 걸 할 수 있는 뭐 박사들도 많고 그런데 그분들이 또 골프를 칠 줄 몰라가지고 이렇게 골프에 적절한 알고리즘을 개발하기 어려워서 지금까지 세상에 없었는데 드디어, 드디어 이 버디 캐디가 그, 그런 걸 실현했고요. 그래서 이번에 저도, 어, 올드 코스에 다시 갔다 왔는데요. 어, 오월 달에 가서 드디어 버디를 한번 하고 왔습니다.
아, 네.
물론 버디캐디 도움을 받았죠. 지금은 국내 골프장 삼백 개 정도를 커버하는데요. 앞으로 거의 모든 골프장을 커버하도록 저희들이 삼 차원 데이터를 마련할 거고요. 지금 일본에 진출하기 위해서 일본 파트너들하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골프 플랫폼에 관한 생각은 없으신가요?
아, 물론 이제, 어, 이, 그러면 지금 무료로 하니까요. 저희들 사실 투자비가 상당히 드는데 그 무료 서비스 언제까지 할 거냐 이렇게 궁금하실 텐데, 국내에서는 뭐 무료로 우리 한국인들, 어, 골프 실력을 향상시키는데 기여를 하려고 하고 있고요. 일본에 가면 캐디가 없습니다. 우리나라처럼 유명, 유령, 저, 아주 그 능력 있는 유능한, 어, 캐디들이 없거든요. 그래서 일본에는 사람들이 돈을 내고 캐디 대신 이걸 쓸 생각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에는 유료화를 할 거고요. 그렇게, 그렇게 해서 이제 이 회원들이 많이 모여지면 거기서 이를테면 중고, 어, 골프채도 거래한다든가 옷도 거래한다든가 레슨을 또 이렇게 받는다든가 이런 거를 하는 그 플랫폼을, 어, 만들 생각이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